처음에 무슨 오류가 있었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새로 올리려는 파일이 변경되지가 않고 기존 파일로 계속 보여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아마존 FBA 진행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제가 유료 강의를 선택하기 전에 많은 영상들이랑 자료들을 찾아봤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사실 이런 부분들이 아마존 FBA를 선택하고 진행하는 데 있어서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정보가 저의 결단력이나 추진력을 발생시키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었고 좀 망설이게 되는 그런 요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선택을 했으니까 집중을 하면서 강의를 들으면 바로바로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제가 강의를 수강하면서 아마존 Seller Central 계정을 바로 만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처음 단계를 바로바로 진행하면서 느낀 부분과 돌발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스스로 대처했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주 기본적인 건데, 아마존 Seller Central 계정을 승인을 받고 난 뒤에 순간 어디서부터 로그인을 해야 되지? 라는 고민을 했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아마존 Seller Central 페이지를 찾아서 즐겨찾기 하시고 폰에도 아마존 Seller 앱을 다운받으시고 이렇게 되면 아주 기본적인 준비가 된 거예요. 문제는 이 다음에 생겼는데요. 계정을 만드는 단계에서 완료를 하고 원래는 본인의 아마존 Seller Central 페이지가 떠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창이 뜨면서 아마존에서 저에 대한 정보를 더 요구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구사항에 맞게 기입을 하고 자료를 첨부했는데요. ID document와 Additional document 이 부분이 첨부한 자료를 요구사항에 맞게 다시 보내라는 이메일이 왔었어요. 요구사항을 읽어보면은 어렵진 않아요. 확장자명 같은 경우에는 PNG, JPG, JPEG, PDF 기타 몇 개 더의 확장자명이 있고요. 스크린샷은 안 되고 폰 카메라로 찍어야 되고 90일 이내의 자료들만 보내라 등등의 내용인데, 사실 아마존 Seller Central 계정을 만들기 전에 이 계정을 만들 때 굉장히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실수하지 말고 만들어야 된다라는 강의 내용을 봤었고, 사실 처음부터 이런 요구사항을 꼼꼼하게 읽어보면서 첨부했고, 처음에 무슨 오류가 있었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새로 올리려는 파일이 변경되지가 않고 기존 파일로 계속 보여지는 거예요. 계속 이런 현상이 나길래 일단은 그냥 보내봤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한번 첨부 자료를 요구사항에 맞게 다시 보내라는 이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이메일 안에 아마존 Seller Central 서비스 관련된 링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제목에는 아마존 Seller Central Account라고 적어놓고 Hello, my name is 아이브 Lee. I already sent the new attachments. Could you please check it again? Thank you, sincerely. 그래서 이렇게 제가 원하는 나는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해달라는 식으로 간단 명료하게 보냈고 그랬더니 몇 시간 뒤에 한 3시간, 4시간 뒤에 등록 완료가 되었다고 이메일이 왔어요. 여러분도 이런 문제가 있을 시에 바로 아마존 Seller Central 서비스 센터에 문의하시는 게 더 빠르실 거예요. 영어라는 언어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영어권 나라에 살아보니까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너무 길게 서술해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정말 필요한 단어들로 요점만 이야기하는 게 구어체나 문어체에서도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해요. 뭐 요새는 뭐 구글 번역기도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아무튼 제 아마존 FBA의 진행 과정에서 첫 번째 문제를 이렇게 해결했고요. 앞으로 여러분에게 제 진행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제 첫 온라인 비즈니스의 성장 과정을 기록하는 좋은 영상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정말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